안녕하세요. 연구원 정명균.
배정호.
이시훈입니다.
저희 직업이 해커다 보니까 해킹 관련 문서가 있으면 그냥 못 지나치거든요. 그래서 이참에 나무위키에 있는 해킹 관련 문서를 읽어보고 그에 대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뭐 어떤 걸 읽게 되나요?
오늘 읽어볼 문서는 이제 총 세 가지인데요. 해킹, 해커, cracking 총 세 개의 문서를 읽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가시죠.
가시죠.
이제 그러면 나무위키의 해킹 문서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줄이 보통 중요한데, 해킹의 원래 의미는 프로그램의 원 제작자가 걸어놓은 프로그램 코드 락 알고리즘을 뚫어서 프로그램 소스를 알아내거나 프로그램 소스를 변경시켜서 자기 입맛에 맞게 바꾸는 모든 행위를 포함한다.
그죠, 그죠. 맞나요?
이거는 reversing 이야기 아닌가? 이거 reversing?
아,
Reversing은 이게 맞는데
Reversing에만 약간 국한된 이야기인 것
오케이, 오케이.
프로그램 자체를 <laughs> 제작자의 의도와 다르는 것이 해킹이고 나쁘게 바꾸는 것이 이제 cracking이라고 써져 있네요.
음,
아무리 봐도 이거는 reversing 이야기가 맞는 것 같아요. 처음 쓴 사람이.
같고. 근데 의도와 다르게 바꾼다는 게 사실 엄청 포괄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비슷하게, 예,
그쵸?
본다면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이건 이해합시다. 우리도 구별 안 하잖아요. 실제로 저희가 그런 단어를 잘 안 쓰죠. 이 세부 분야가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뭔가 생각보다 자세하게 써놨네요.
오,
잘
뭐 푸너부대 있어.
뭐 시스템 해킹, reverse engineering, 웹 해킹, 포렌식, 네트워크 해킹, 암호학 뭐 이렇게 나눠놨는데,
써놨네요, 진짜.
오,
이거는 실제 대회에서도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기도 하고 실제 업무에서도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 이거는 잘 써놨어요.
그죠. 인정, 인정.
그리고 거기 옆에 간단한 설명들이 붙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잘 써놨어요.
음,
생각보다 정확하게 써놨어요. 세상의 모든 지식 나무위키. 그리고 그 다음 내용이 누군가 의견, 회귀 문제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여기 적혀 있는 게 뭐냐면은 개발자들이 취약점을 계속 고쳐 나가면은 언젠가는 취약점이 완전히 사라지고 그러면 해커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놨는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럴 일이 사실 없죠. 왜냐하면 버그가 생겨서 버그를 고치는 것도 사람이고, 그럼 또 그 사람이 제대로 패치했을지 아닐지는 또 사람이 검증을 할 가능성. 그러니까 요즘에 뭐 자동화 툴 같은 걸 돌리긴 하지만 결국 검증을 못하는 부분이 생기고 결국 사람이 계속 일을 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그죠.
어딘가에서는 실수를 하죠.
그죠?
무조건.
버그 패치에도 또다시 발생하는 경우도 있죠.
저희가 돈을 못 버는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쁜 짓을 한 해커가 감옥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기업이나 정부에서 데려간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막 케빈 미트닉 같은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맞아요.
사람들이 실제로 해킹을 하던 시절에는 맞는 것 같아요. 이제는 안 그러죠. 왜냐면은 옛날에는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너무 적었어요. 범죄자라도 데리고 가서 해야 되는 게 이제 있었는데, 요즘에는 뭐 저희도 그렇고 이제 양지로 나온 양심 있는 윤리적으로 해킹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졌고, 그런 사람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범죄자를 데리고 가서 일을 시킬 필요는 없어요.
아, 음,
뭘 믿고 시킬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 이거는 아닙니다. 예, 환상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그 10년 뒤.
그리고 이제 국내외 워게임들이 나와 있는데
오, 신기한데?
드림핵 없네요.
아,
세상의 모든 지식 나무위키 관련 문서 넘어가도 돼요?
넘어.
관련 링크 넘어가고 이제 끝!
끝.
이제 지금까지 해킹에 대한 나무위키 문서를 읽어봤고요. 이제 이번에는 해커에 대한 나무위키 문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나온 내용이랑 비슷하네요. 이제 컴퓨터 내 시스템이나 프로그래밍 관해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 뭐 맞는 말이죠.
맞아요. 네.
현실의 해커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보통 해커하면 떠오르는 건 안경 쓰고 허리 구부러진 천장명이 여러 모니터 어쩌고 저쩌고 써져 있는데, 안경은 지금은 저밖에 안 쓰겠는데 사실 현대인은 다 쓰죠.
뭐야 이게?
허리 구부러진 것도 현대인들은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여러 모니터는 아닌 것 같아요.
요즘
이제 하지만 대개의 경우 해커라고 구분해서 부를 때는 결국 컴퓨터 보안 전문가들을 가리키는 말이다. 실제로 저리가 밖에서 이야기할 때는 저는 보안 전문가 아니면은 보안 컨설팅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죠.
팅 뭐 한다고 하죠. 네.
다음은 해커가 되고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것 자체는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해커가 되고 싶다면, 야,
실제 컴퓨터 대상으로 하지만 않는다면. 여기 아래도 써져 있네. 이런 활동이 해킹 학습에 무의미한 건 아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 나무위키. 그쵸? 근데 이제 위험한 게 뭐냐면은 처음에 이런 걸 했을 때 뭐가 하면 안 되는 행동인지를 잘 몰라요.
안 되는지 몰라요.
이게 생각보다 한국 법이 빡빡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정확하게 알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자기 자신 컴퓨터에 대해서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이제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그 다음 내용이 이제 이런 것들만 하면은 실력 발전에 한계가 있다면서 추천하는 공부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
오, 뭐야, 갑자기 진짜네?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프로그래밍 알아야 된다 써놔 있고, 운영체제, 네트워크, 뭐 컴퓨터 공학 공부하는 소리고, 파이썬 또는 루비, C 언어, 뭐 자료구조, 알고리즘 뭐 이것저것 있는데 괜찮아요.
이게 진짜네? 컴퓨터 운영체제. 음.
괜찮은 내용인 것 같은데? 그냥 해킹을 모르는 사람이 이 내용을 읽고 이렇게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세상의 모든 지식 나무위키.
컴퓨터 공학 학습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컴퓨터 공학 굉장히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이 막 해킹하면 컴퓨터 공학을 조금만 알고 뛰어넘고 바로 해킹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조금 있는데
그렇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중에 가면 다시 결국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명한 해커들이 있는데, 지오핫도 있네요.
오, 오,
지호가 있네요.
지오핫은 이제 일반 사람들에게도 되게 알려져 있죠. 지오핫 이분이 사장님 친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명한 해커 집단이 있는데 바로 그 다음 줄 어나니머스인데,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야, 너 어나니머스야?
집단.
뭐 이런 식으로 막 물어보면은 그냥 귀찮죠. 짜증나고.
오.
룰주색은 이제 이 친구들이 어나니머스가 한창 유행할 때 이 친구들도 좀 유명했었는데 깜빵에 다 들어간 걸로 <laughs> 알고 있습니다.
그래?
결국 이런 짓들을 하면은 말로는 다 이제 감옥이에요, 감옥. 이제 PPP. 이 PPP도 되게 유명하죠. 저희 사장님이 <laughs> PPP를 만드셨고, 그리고 계속 운영해 오셨고, 데프콘에서 1등만 5번 하고 진짜 여러 대회에서 전설 같은 존재죠.
몇 번이야? 셀 수도 없어.
오케이, 끝!
끝.
이제 지금까지 해커 그리고 해킹 문서를 읽어봤고, 이번에는 cracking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도 첫 번째는 cracking 자체에 대한 의미가 간단하게 적혀 있는데, 뭐 아까 말했던 거랑 비슷하고, 이제 맨
처벌.
이건 팩트니까.
나무위키 맨 마지막 부분은 처벌이라고 이제 되게 무섭게 써놓은 말이 있는데 실제로 무서운 거예요.
오, 좋은 정보가 있네.
이건 무서워해야 돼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48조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허락 없이 남의 컴퓨터나 서버를 해킹하지 말라 뭐 이런 이야기인데, 그쵸? 당연한 이야기고 꼭 지켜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뭐 대부분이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생각보다 무겁죠. 꼭 이런 것들은 지키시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지키셔야 합니다.
<laughs> 지키셔야지.
그쵸?
사람들이 막 법에 어디에 포함되는지 안 포함되는지 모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48조를 보면 딱 있는데 무조건 접근 권한 없이 또는 허용된 접근 권한 넘으면 다 해킹입니다. 저희 나라에서는.
그쵸? 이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처음 해킹 공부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알고서 해야 합니다. 이것들을 무서워해야 하고. 지금까지 해커들이 나무위키의 해킹 항목들을 직접 읽어보고 저희가 느낀 점들을 좀 동시에 말씀드렸는데요. 생각보다 <laughs> 재밌는 것 같네요. 근데 이상한 내용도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은근 좀 유익한 것도 있긴 있었어.
세상의 모든 지식 나무위키. 한번 이렇게 저희 일과 관련된 나무위키 문서들을 읽고 생각나는 후기 있으신가요?
사실 해커나 크래커, 뭐 해킹, cracking 구분하진 않는데 전체적으로 일반인이 생각하는 해킹이나 크래커나 해커에 대한 생각을 조금 뭐 볼 수 있는 것 같았어요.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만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